안녕하세요. 에어가드 K 공기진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. 오늘은 꽃샘추위는 물러나고 따뜻한 봄 날씨를 되찾겠습니다. 다만 오전까지 충청과 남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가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일 것으로 보여 이 해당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국내외에서 발생한 대기 오염물질이 남서풍을 타고 유입되는 가운데 고기압 영향권에서 정체하고 축적되겠습니다. 오후부터는 이 미세먼지도 해소되겠고 밤부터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북부에 비가 오겠는데요. 이 비는 내일 새벽 전국으로 확대됐다가 아침에 모두 그치겠습니다. 다만 비가 그친 뒤에는 황사가 찾아오겠습니다. 이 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는데요. 따라서 내일은 외출하실 때 황사 마스크를 꼭 챙겨 나오시기 바랍니다. 황사 마스크는 식약처 허가 제품 KF 마크를 꼭 확인하시고요. 최대 8시간 사용 가능합니다. 또한 세탁 등 재사용은 안 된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에어가드 K 공기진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.